지금 국제결혼은 30살부터 약 65세까지 하고 있다라고 보셔도 되는데, 예, 많지는 않아요.
60대 분들은 어떤 목적으로 오시나요?
그것도 그분들마다 또 다 다른데 좀 어려움이 있죠. 그분들 중에 너무 어린 여성을 원하거나 너무 젊은 여성을 원한다면 결과가 좋을 수가 없고, 한 신랑님은 이랬어요. 내가 국제결혼 하겠다고 하니까 옆에서 나이 먹고 그냥 혼자 살다 인생 마감하지 뭐하러 하냐. 그 사장님 했던 말, 나는 아직도 남자다. 난 아직도 사랑하고 싶다고. 그런 말씀하신 적 있죠. 저는 동그라미 국제결혼 베트남 담당을 맡고 있는 임실장입니다.
국제결혼 업체는 어떻게 시작하게 되셨나요?
태국 여행을 갔다가 현지 가이드 태국 여성한테 사랑이라는 걸 느꼈어요. 태국 여성한테 제가 한번 관심을 표명했는데 그 태국 여성이 나는 국제결혼 생각 안 해봤고 내가 만약 국제결혼을 한다면 동양인 남자보다는 서양인 남성과 결혼을 하고 싶다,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때 가이드를 했던 한국 가이드가 저한테 베트남을 추천했어요. 사장님, 국제결혼에 관심 있으시면 베트남 가보십시오. 제가 베트남도 가봤더니 오, 베트남 여성 괜찮아요. 그래서 제가 베트남 여성을 만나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30대 초반에 있는 신랑님들도 국제결혼을 긍정적으로 보는 분들도 계세요. 기억에 남는 분은, 그분은 34살이었는데 이 신랑님은 내가 한국에서 만날 수 있는 외모를 요 정도라면 내가 국제결혼을 하면 조금 더 이쁜 여자를 만날 수 있지 않을까? 그분 그런 생각을 하셨더라고요. 근데 그거는 솔직히 어느 정도 맞는 얘기입니다. 30대 남성이 베트남에 가면 내가 한국에서 만날 수 있는 이제 외모만 기준으로 본다면 좀 더 이쁜 여자를 만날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죠.
국제결혼 비용이 대략 어느 정도 들어가나요?
보통 결혼 회사가 받는 돈들은 1150만 원에서 1500만 원 정도, 한국에 허가를 받고 영업하는 분들은 대개 요 정도 범위 내에서 있고요. 신랑님들이 직접 계산하실 게 평균 600에서 800 정도가 따로 있습니다. 국제결혼 회사를 통해서 결혼을 하시게 되면 평균 2천만 원 범위 내에서 신랑님이 7개월 동안 쓰실 돈이에요. 근데 그걸 벗어나는 업체들도 있어요. 업체가 신랑한테 돈을 추가적으로 많이 쓰게 만든다 그러면 조금 의심하셔야 됩니다. 내가 7개월 동안 한 2천만 원 정도가 평균치인데 3천, 4천을 쓰게 만들어졌다면 어딘가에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좋은 국제결혼 업체 고르는 방법이 있을까요?
현재 우리나라에서 유튜브에 신부의 얼굴을 공개할 수 없게 돼 있어요. 결혼한 신랑 신부는 할 수 있는데 결혼하지 않은 여성을 얼굴을 공개를 못하게 돼 있는데, 유튜브에 보면은 신부들하고 막 이렇게 인터뷰하는 영상을 올리는 업체는 피하시면 됩니다. 우리나라에서 법을 정해놓은 걸 어기는 사람들인데 신랑님에서 결국 좋은 소개를 하지 않죠. 한 업체가 잘못되면 또 다른 업체가 생겨나고, 그러니까 우리가 잡초처럼 잡초를 뽑아도 또 자라기 때문에 방법이 없습니다. 신랑님들이 관심을 안 갖는 게 가장 좋은 거예요.
근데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 상황.
없죠.
쉽게 우리가 그들을 못 이겨요. 공항에서 신랑님을 기다리는데 그래도 합법적으로 하는 업체들은 신랑님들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불법으로 영업하는 친구들은 신랑님들이 많이 옵니다. 저분들의 앞길이 보이죠.
그 안에서도 또 잘 만나시는 분들도 있긴 있죠.
엄청 확률이 낮죠. 신랑님들이 돈을 더 쓰게 돼 있어요. 그들은 돈을 쓰게 만드는데 업체들은 추가적으로 돈을 많이 못 받아요. 신부가 받게 만들죠. 신부와 그 업체 간에 어느 정도 얘기가 돼 있을 거예요. 근데 남자들은 업체가 돈 더 달라면 화나잖아요. 신부가 달라는 것은 줄 수밖에 없죠. 그 여자들은 보통 여자들이 아니거든요. 남자를 요리할 수 있는 여자들이라 어쩔 수 없어요.
그런 게 미끼 결혼이 되는 거죠.
그렇죠. 미끼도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화상통화를 해서 홍보 영상을 만들어서 신랑들을 베트남에 오게 만드는 여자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그렇게 이쁜 여자들은 돈 때문에 같이 잠까지 자고 싶지 않은 여자들 있을 거 아니에요. 내가 조금 외모가 되는데 그냥 뭐 영상 찍어주고 전화해주고 화상통화 해주는 정도까지. 그런 여성들은 미모가 괜찮죠.
근데 일반적으로 만나시는 분들도 미모가 괜찮으신 분들 많으시죠.
제가 베트남에서 느낀 것은 신부가 10명 있다면 이쁜 여성은 2명 정도, 보통인 여자는 3명 정도, 안 이쁜 여자는 5명. 우리나라도 한번 우리 신랑님들 공부할 때 우리 반에서 보면 잘생긴 사람이 적어요. 보통인 사람이 중간에 있고 못생긴 친구들이 더 많은 거잖아요. 똑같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현재 우리나라 유튜브에 보면 막 이쁜 여자들 올라와 있는데 그걸 다 믿으시면 안 됩니다.
일단 직접 가서 만나봐야 정확하게 알 수 있는 거죠.
국제결혼 회사는 요즘에 영업 방식이 두 가지로 나눠져요. 하나는 화상통화를 강조하는 업체가 있고 하나는 직접 만나보라는 업체가 있어요.
그럼 거기서 이제 직접 만나보라가 확률이 더 높은 거죠.
그게 사실은 더 현실에 맞는 얘기예요.
남자들은 또 이게 외적인 거에 워낙 강하게 쏠리는 현상이 있어서
그래서 화상통화로 영업하는 거예요. 화상통화를 하고 나면 신랑님들이 그 여성한테 관심이 있잖아요. 근데 신랑님들이 이걸 생각해야 돼요. 화상통화를 하고 내가 베트남에서 그 여성을 만나서 결혼을 하고 싶으면 그때 돈을 주면 되는데, 화상통화를 하는 순간 돈을 먼저 주셔야 돼요. 업체는 돈을 받았기 때문에 이 남성이 베트남에 와서 그 여성과 결혼을 안 하고 다른 여성을 소개를 해서 이윤을 창출할 수가 있죠. 좋은 방법이죠. 요즘 결혼 업체들이 연애해보고 결혼하라는 멘트를 많이 합니다. 한국에서 들으면 당연히 그게 맞죠. 그런데 중요한 거는 만나기도 전에 돈을 지급한다는 거죠. 일단은 베트남에 오게 만드는 방법이에요. 이 여성과 싫으면 다른 여성을 만나는데 신랑님들은 이미 돈이 지출되고 시작하는 거죠. 한번 돈에 발목을 잡히면 다른 선택을 못해요. 그 돈이 아까워서. 그 돈이 아까우니까 이 사람한테 또 다른 여자를 만나고 잘못되면 또 돈을, 그러니까 한번 그 회사한테 계약을 하게 되면 그 회사와 계속 하게 돼 있는 거예요.
제가 한 가지 예를 들어도 될까요? 한 신랑님이 A라는 업체와 저희 업체를 놓고 고민을 하다가 A라는 업체를 선택하셨어요. 베트남에 출국하기 전에 마음이 바뀌신 거야. 저희 업체한테 계약을 변경을 원하셨는데 그 A라는 업체가 계약금을 전혀 돌려줄 수 없다라고 했다고 해요. 그래서 이분은 그 계약금이 300만 원이었어요. 그 300만 원이 아까워서 그 업체를 갖고 가서 만약에 신부가 마음에 안 들면 저한테 연락하겠다고 그랬는데 이분은 베트남 여성을 만났어요. 한 달쯤 지났는데 이 신랑님이 저한테 카톡이 왔어요. 베트남 아내가 이렇게 베트남 말을 보냈는데 번역기를 돌려보니까 이상해서 저한테 확인을 한 번만 부탁했어요. 그래서 저희 통역이 그걸 보니까 내용은 이거였습니다. 내가 한국 가서 아기를 낳으면 그 아기는 베트남에서 키우겠다고, 그것을 동의하라는 거예요. 이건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십시오. 아기를 낳지도 않았는데 신랑 신부는 한국에서 살 건데 아기를 낳았는데 그 아기는 베트남에서 키우는 것을 신랑 보고 동의하라는 거죠. 그거에 대해서 안 좋은 생각을 가졌는데 이 신랑님이 한 달 조금 넘는 기간 동안 쓴 돈이 2,500이에요. 2,500 때문에 발을 못 빼는 거야. 이 신랑님은 300만 원 아까워서 그 업체로 갔다가 2,500일 쓰고 나니 도저히 발을 뺄 수 없는 거죠. 그냥 가는 거죠. 결과를 예상은 해볼 수 있는데 아직 100은 아니잖아요. 첫 발이 중요합니다.
거의 영상 보시는 분들도 아마 같은 생각이겠지만 워낙에 안 좋은 얘기들이 많잖아요. 매매혼이냐 이런 얘기들을 되게 많이 하시더라고요.
매매혼이라는 말은 정말 잘못된 것 같아요. 쉽게 말하면 한국 신랑님들이 국제결혼 회사들한테 많은 돈을 줍니다. 그 돈 중에 한 푼도 신부한테 안 줘요. 오히려 신부님들도 돈을 내놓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부들이 신랑님이 준 돈을 결혼회사가 받으면 그 중에 어떠한 돈도 신부한테 가지 않습니다. 그러니 이걸 매매혼이라고 하는 게 좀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 생각을 바꿀 수가 없네요. 신부님들은 신랑님이 개인적으로 주는 용돈이든 이런 건 있어도 신랑님들이 결혼회사한테 많은 돈을 주시는데 그 중에 한 푼도 결혼회사는 신부한테 주지 않습니다.
국제결혼할 때 주의사항이 있을까요?
신랑님이 갖고 있는 기본 생각이 일단 중요하죠. 내가 국제결혼을 내가 정말 아내를 만나려고 하는 분들도 있지만 여자가 필요한 분들도 계시거든요. 단순하게 그런 분들은 조금 어려움이 많이 생기겠죠. 신랑님의 마음가짐이 1차적으로 중요하고, 두 번째는 나를 도와줄 업체, 친구, 소개해줄 사람, 그 사람이 중요하죠.